이천이십육 년 폭스바겐 비틀이 완전히 새로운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귀엽고 복고적인 외모에만 머물지 않고 이번에는 혁신적인 기술과 스포티한 감각을 더해 젊은 감성과 실용성을 동시에 사로잡습니다. 클래식의 향수와 미래지향적인 감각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그야말로 아주 충격적인 진화달입니다. Performance. 새로운 비틀은 작지만 강력합니다. 전기 모터 기반의 powertrain은 최고 출력 이백십 마력에 이르며 영 백 킬로미터 가속은 단 육 점 오 초, 도심과 고속도로를 넘나들며 민첩한 핸들링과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자랑합니다. 또한 사륜 구동 옵션까지 제공되어 날씨와 도로 조건에 구애받지 않고 어디든 자신 있게 달릴 수 있습니다. Exterior Design. 전통적인 비틀의 둥글둥글한 실루엣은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매끈한 엘이디 라이트, 날렵한 보닛 라인, 그리고 대담한 휠 디자인으로 미래적인 감각을 가미했습니다. 컬러 옵션도 다양해져 클래식 옐로우부터 메탈릭 블루까지 개성을 뽐낼 수 있습니다. 보는 것만으로도 와! 소리가 절로 나올 만큼 세련되고 특별합니다. 인테리어 디자인. 실내에 들어서면 한층 넓어진 공간과 프리미엄 소재가 눈에 들어옵니다. 십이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 터치 기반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ambient light까지 탑재되어 감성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무선 충전, 음성 인식, 그리고 운전 보조 시스템까지 갖춰져 있어 운전자 중심의 스마트한 공간이 완성되었습니다. Fuel Efficiency. 전기차로 재탄생한 비틀은 일 회 충전으로 최대 사백팔십 킬로미터 주행이 가능하며 급속 충전 기능을 통해 단 이십 분 만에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이 가능합니다. 전기차 보조금 대상이기 때문에 경제성도 뛰어나며 도심에서의 친환경 주행에도 제격입니다. Outro. 이천이십육 폭스바겐 비틀은 단순한 자동차를 넘어 하나의 문화적 아이콘으로 돌아왔습니다. 복고적인 감성과 첨단 기술의 완벽한 융합으로 모든 세대를 사로잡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당신의 일상에 색다른 설렘을 더할 준비 되셨나요?